안녕하세요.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. 장단점 중심으로 짧게 정리했습니다. 오늘 알아볼 상품은 음식물 처리기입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 위는 락앤락 음식물 쓰레기 냉장고입니다. 음식물 쓰레기 냉장고로 자주 버리기 힘든 집에 좋고 디자인 깔끔합니다. 작동 소음 약간 있습니다. 사 위는 루펜 음식물 쓰레기 처리기입니다. 미니 음식물 처리기로 일 인 가구용으로 좋고 작동법 매우 간단합니다. 오래 사용 시 냄새 날 확률 있습니다. 삼 위는 황금맷돌 음식물 처리기입니다. 분쇄기형 음식물 처리기로 이 년 무상 에이에스 제공 중이고 작동법 간단하며 설치 포함되어 있습니다. 이 위는 린클 그래비티 음식물 처리기입니다. 완성도 높은 음식물 처리기로 이십이 리터 대용량으로 음식물 쓰레기 많이 나오는 곳에 좋고 작동 소음 조용합니다. 일 위는 휴롬 음식물 처리기입니다. 가장 리뷰 좋은 음식물 처리기로 일반 가정용으로 쓰기 좋고 기본에 충실한 제품이며 작동법 간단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